네, 현덕이 덕분에 돈 벌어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MBN골드 최현덕 매니저와 함께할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원래 4월 1일 만우절 저희 뭐 학창 시절에는 선생님들한테 장난치고 네, 친구들끼리 막 장난도 치고 거짓말하고 그랬는데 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게 만우절인가 거짓말 뭐 할 게 있나 뭐 그러지 않아요?
네. 그쵸. 네. 나이 든 게 아니고 경제방송에서 거짓말하면 큰일 납니다.
네. <laughs> 아, 그렇습니까?
여기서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친구들하고는 할 수 있어도 여기서는 이제 뭐 정직해야 되기 때문에 못하는 게 아닐까.
네.
네.
저희 앞 프로그램에서는 오히려 이벤트로 거짓말을 올려달라고 해서 어떤 분께서 김정현 아나운서가 자꾸 밤마다 전화를 해서 힘들다라는 거짓말을 올려주셨대요.
네. 네. 정말 전화한 거 아니에요?
<laughs> 번호 적어주세요. 제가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시장에서는 무엇을 봐야 될까요? 체크포인트, 거짓말이 아닌 진실적으로 저희가 진심되게 한번 시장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 확인해 보시죠. 유가의 방향이다.
네.
이 유가가 기준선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뭐 60에서 80, 이제는 100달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100달러 밑으로 싹 내려와서 원래는 좀 시장이 좋아야 되는데 오늘 우리 시장이 못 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 유가의 방향을 보면서 앞으로 시장 전망을 좀 잠깐 좀 해드릴까 합니다. 자, 내용을 좀 먼저 보시면 어제 미국이 이제 역대급의 비축유를 방출하기로 했습니다. 최근에 좀 올라가고 있던 유가를 좀 잡기 위함인데 6개월 동안 하루에 100만 배럴의 이 비축유를 방출하기로 했죠. 그래서 이게 지금 역사상 전례 없는 규모고요. 러시아 원유 하루 배출량이 300만 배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중에 3분의 1을 지금 미국이 비축유를 방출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유가는 안정이 됐고 오펙 플러스 같은 경우도 40만 배럴 원래 증산하기로 했던 건데 43만 배럴 증산하기로 한 거니까 뭐 큰 차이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증산하기로 한 거죠. 다만 당장은 안정됐지만은 이것 갖고 지금 계속해서 유가가 안정될까? 전문가들은 지금 의문이라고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가는 지금 하락이 나왔습니다만은 지금 에너지 값에 대해서 시장은 좀 불안정하기 때문에 또 어제 미국에서 물가지수도 좀 높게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는 인플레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지금 우리 시장 못 가고 있는 거고, 이 상하이 봉쇄 같은 경우도 지금 중국이 이제 이 경제 수도인 그 상하이를 지금 봉쇄하고 있는 건데 원래는 6일간 봉쇄하기로 했거든요. 지금 나오는 이야기가 그 봉쇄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 자, 상하이의 봉쇄 기간이 길어진다고 한다면은 그만큼 수요도 감소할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사실 공급망에 대한 또 우려감이 있거든요. 그 부분 때문에 역시 시장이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 거기 하나 더 보시면 러시아의 그 가스프롬이 유럽의 가스 중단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어제 아침까, 그러니까 엊그제까지만 하더라도 검토하고 있었고요. 어제 아침 같은 경우는 루블화로 결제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어제 밤에 또 푸틴이 이 서방 국가들에 대해서 가스 대금을 루블화로 결제받는 것에 대해서 이 대통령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러시아가 이 어떤 최근에 이제 그 비우호적인 국가들에 대해서 가스 대금을 루블화로 결제하지 않으면 끊는 방향으로 좀 검토하고 있는 것 같고, 특히 러시아 같은 경우는 지금 원유나 목재, 곡물까지도 이 루블화를 결제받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어서 이와 관련해서 앞으로 전쟁이 끝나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이 인플레 우려감이 계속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시장에 좀 지찰하고 있는 건데, 아마도 제가 볼 때는 당분간 이런 시장이 계속 될 걸로 좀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가 좀 감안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좀 모멘텀이 강력한 종목들, 좀 개별주들 이런 종목들 움직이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도 화장품 관련주가 움직여주고 있죠. 잠시 뒤에 그 화장품 종목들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요. 오늘 유가가 100달러 선을 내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안 가는 건 다소 아쉽지만 그래도 reopening과 유가 하락 때문에 항공주들이 움직이고 또 오늘 뭐 거리두기가 더 완화되면서 화장품주들이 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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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종목 하나를 소개해드린다고 했는데 그 외에 저희가 뭐 reopening 관련주 혹은 최근에 잘 담아본 종목 있는지 중간 점검해 볼까요?
네. 네, 바로 제가 하이로닉을 소개를 지금 시켜드렸었죠.
맞아요.
오늘 이 화장품 쪽에서 제일 강하게 올라가는 게 하이로닉인데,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조금 전에 들어올 때만 상한가 들어가는 걸 좀 보고 왔던 것 같은데 지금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진짜요? 그렇네요. 네.
25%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방역을 다음 주부터 밤 12시까지, 그 다음에 이제 사적 모임 10명까지 하기로 했는데, 지금 방역당국이 2주 뒤부터는 2주 안에 고점 징후라든가 지금 이러한 상황이 좀 나아진다고 한다면은 이 실내 마스크를 제외하고는 모든 방역 조치 해제를 검토하겠다라고 하면서 이 피부 미용기 관련주 다 급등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보면은 어쨌든 이 하이로닉이 1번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만은 많은 화장품 종목들이 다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뒤에 아직 급등하지 않은, 실제로 근데 실적이 되게 잘 나온 종목이거든요. 화장품주 하나 말씀드릴 거니까 잠시 뒤에 한번 좀 기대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지금 또 하나 말씀을 드렸던 게 LX 인터내셔널인데, 자원개발주도 제가 좀 계속 봐야 한다 그랬죠. 왜냐하면 지금 인플레 우려감이 지금 원자재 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고, 지금 최근에도 이제 러시아 관련해서 전쟁이 좀 협상을 할 것 같았는데 계속 안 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저는 자원개발주는 다시 한번 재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리면서 저 LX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번 좀 거래가 나왔던 이 음봉을 잡는 양봉이 나와주면서 이 매물 소화가 될 것으로 좀 보여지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목표가를 37,000원 잡아놨습니다만은 추가적인 상승도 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목표가 37,000원까지 보시면서 계속 보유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어쨌든 오늘 이 reopening 관련주가 세게 올라서는 만큼 reopening 관련주하고 또 그다음에 지금 새로운 또 강력한 모멘텀 있는 종목 하나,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거리두기가 많이 완화되면서 자정까지 그리고 10명까지 이렇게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
사실 저는 좀 집순이라서 이 거리두기가 강화됐을 때 오히려 아, 나만 집에 있는 게 아니구나 그 위안을 삼았는데 이제는 어떻게든 약속을 잡아야 되는 <laughs> 날이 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과연 이런 reopening 시대에 또 우리가 주식으로 종목으로는 무엇을 사야 될까요? 현덕이 덕분에 첫 번째 종목 키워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거리두기 완전 해제. 아니, 저 가끔 이제 식당 가서 밥 먹고 나올 때 모르고 마스크를 안 끼고 나오면 나만 뭔가 이방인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네. 네. 죄짓는 기분이고 남들 다 쳐다보죠.
맞아요.
근데 지금 이제 일단은 실내 마스크는 유지하겠지만은 2주 동안 이 지금 어떤 적정 수준의 어떤 확진자가 유지된다고 한다면은 그 외에 모든 것을 다 해제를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있을 12시까지 제한이라든가 아니면 사적 모임 10명? 사실 10명이 뭐 의미가 있을까요? 뭐 10명 이상 몰려다니는 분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진짜 이제는 이 거리두기 완전 해제 수준을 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주식은 먼저 움직입니다. 먼저 움직이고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내용을 좀 보면서 또 관련주 하나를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내용을 좀 먼저 보시면 2주간 유행이 안정됐을 때 실내 마스크의 모든 거리두기 해제를 검토하고 있다. 이 어쨌든 새로운 정부에서도 좀 강력한 거리두기 해제를 검토하고 있던 건데 현 정부에서도 지금 임기 끝나기 전에 이런 걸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내용을 보시면은 지금 현재 그러니까 그 월요일부터 사적 모임 인원 최대 10명, 그다음 영업시간을 제한을 5가지 한 건데 그리고 나서 그 2주 뒤에 지금 이제 전면 해제하는 것을 검토하겠다는 이야기고요. 이후에 모든 조치를 검토하겠다. 그래서 2주간 유행이 확연히 감소세로 좀 전환되면은 그리고 또 이제 위중증 환자와 의료 체계가 안정적인 수준으로 갔을 때 검토하겠다는 이야기고요. 실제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은 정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좀 꿈에 그리던 그런 날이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마스크 쓰는 것 외에 다 제한하는 거니까는 길거리도 이제는 좀 마스크를 안 쓰고 갈 수 있는, 항상 저도 방송국 올 때 마스크를 쓰고 오는데 마스크를 안 쓰고 와도 되는 그런 날이 올 수 있을 거로 좀 보는 겁니다. 이거를 김부겸 국무총리가 이제 오늘 발표했고 과감하게 개편할 거다라고 하면서 이런 것들을 예고하고 있고, 어쨌든 이 2주간 유행이 안정적이 될 거라는 어떤 조건이 있는 건데 최근에 보시면 확연히 이 확진자 숫자도 좀 정점을 지나고 있는 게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마 2주가 지났을 때는 그 숫자는 더 줄었을 것으로 좀 나올 것 같은데 그렇게 됐을 때 reopening 관련이 올라가고 있는 거고요. 오늘 많은 관련이 급등 나오고 있죠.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 움직임이 없는 종목이라서 좀 접근하기 편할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오늘 주변에서 이제 reopening주를 사고 싶은데 뭘 사야 될까라고 물어보길래 최근에 저희 방송에서 다뤘던 인터파크 뭐 그런 종목들 접근해보는 거 어떻겠느냐.
네. 네.
실적도 나오고 더 좋아질 수 있는 종목으로 접근해보자라고 했거든요.
네.
혹시 오늘 종목도 그런 건가요?
화장품이 오늘 제일 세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마스크를 벗는데 가장 중요한 게 화장을 해야 되잖아요.
하죠.
그리고 피부 미용을 원래는 이제 지금까지 좀 죽어 있었는데 마스크를 벗다 보니까 피부 미용을 또 신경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쪽의 종목도 날아가는 건데, 그래서 그쪽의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아, 이제 마스크를 벗게 되면 이제 제 시대가 오네요.
그런가요?
에이, 그동안 감춰질 수밖에 없어서 참 아쉬웠는데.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어떤 종목인지 종목 빨리 공개해 드릴게요.
네.
첫 번째 현덕이 덕분에 종목은요.
네, 연우입니다.
연우, 화장품 하면 또 대표적이죠.
네, 화장품 용기 만드는 회사인데 실제로 지금 국내하고 해외에서 좀 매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화장품 시장이 좋아질 때 연우라는 종목의 매출이 크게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실적 잘 나오는 화장품주다. 실제로 지금 우리가 화장품 용기 중에서 펌프형 용기가 지금 71%가 이제 여기서 만들고 있는 거고 튜브형 용기가 13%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화장품 용기를 만드는 건데 수출이 42%, 내수가 58%로 아주 안정적인 매출을 나와주고 있다. 이번 연도 영업이익을 보게 되면은 영업이익이 310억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 건데 지금 PER가 10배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 시가총액이 한 3천억 정도 되니까는 상당히 PER가 낮은 종목이라서 실적 대비 저평가돼 있는 거고요. 이번 연도에 이제 어차피 다음 주부터 지금 이제 거리두기 완화까지 된다고 한다면은 이 영업이익은 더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 관점에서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국의 수요 회복과 미주 중국국의 수주 물량이 반영되고 좀 보여지는 건데 이거는 거리두기 전부터 나왔던 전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리두기 해제가 된다고 한다면은 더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다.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안 나오는 건데 유통주가 22%밖에 없습니다. 지금 대주주 물량이 거의 80%인 건데요. 유통주가 22%라는 얘기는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3천억이에요. 근데 그중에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물량은 22%, 약 한 600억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가총액은 3천억짜리라도 실제 유통되는 물량은 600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가총액 600억짜리처럼 어떤 급등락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재에 가장 민감하게 움직일 수 있는 품절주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하이로닉 같은 경우도 뭐 거의 뭐 상한가 들어가 있었고 지금 이 연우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들은 오늘 막 10%, 20% 급등하는 거 비해서 아직 많이 못 올라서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한번 올라온 상황에서 매물을 소화하는 중이기 때문에 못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건데 실제로 실적 잘 나오죠. 그리고 품절주죠. 못 올라갈 이유가 전혀 없고 특히나 화장품이 잘 나갈 때 화장품이 그냥 어떤 원액으로 나가는 거 아니잖아요. 다 화장품 용기에 실려 나가는 거기 때문에 화장품 시장이 좋아진다라고 본다면은 가장 빨리 매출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저는 목표가를 3만 원까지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고요. 손절가는 25,000원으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오늘 종목은 연우였습니다.
네.
목표 주가 3만 원, 손절가 2만 5천 원 제시해드렸고요. 저희 글이 채팅방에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네.
거의 대부분 화장품 용기는 중국에서 만드는 거 아닌가요? 연우가 과연 수혜를 볼 수 있을까요? 라고 글을 올려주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올해 리포트를 통해서 보면은 오히려 국내 시장의 부진을 중국에서의 그 제조업체가 만회할 거다, 상쇄시킬 거다라는 그런 글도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 많은 부분이 뭐 중국에서 만드는 것도 좀 많이 있겠죠.
네,
다만 연우가 지금 만드는 그 화장품 제조기는 국내에 있는 그 회사, 그다음에 또 국내에 있는 회사가 중국 고객으로 들어가는데 그걸 들어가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중국에서 뭐 제품 만드는 거 그거하고는 뭐 굳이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 이 큰 시장을 연우가 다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거기까지 뭐 커버할 수 있겠습니까?
네.
일단 연우가 들어가는 것만 늘어난다고 한다면은 매출이 증가할 것이고, 우리는 그 어떤 실적에만 좀 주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reopening이 우리나라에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제 마스크를 벗는 추세다 보니까 연호가 파이를 조금 더 키우고 그리고 전년 대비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주가로도 반영을 할 것이다.
그렇죠.
저희는 그렇게 접근해 봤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요. 두 번째 현덕이 덕분에 종목도 공개해 볼게요.
네.
재평가 reopening, 오늘은 아주 reopening 특집이네요.
네. 오늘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쪽이 뭐 모멘텀이 좀 강력해지고 있기 때문에 재평가를 받고 있긴 한데 역시나 또 섹터를 본다면 reopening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적어봤는데 내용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SM 주가를 보면은 오늘 같은 경우도 올라가고 있는 건데 행동주의 펀드의 승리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SM이 이 변화 찾아온 광야의 기대감 이런 기사가 나와 있는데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어제 이제 정기 주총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얼라인이 이겼다라는 얘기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SM 같은 경우는 매출액 6% 수준의 인세를 받는 라이크 기획, 이게 이제 이수만 회장 거거든요. 이수만 회장의 개인 회사인데 매출액의 6% 수준을 이수만 회장의 개인 회사로 그냥 쓱 들어갔던 겁니다. 이것 때문에 SM이 저평가를 받고 있던 건데 그러다 보니까 얼라인 측에서는 이 SM에 대해서 이걸 막아야 한다라고 좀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외부 주주가 추천한 이 독립감사인의 선임이 좀 필요하다고 한 겁니다. 그래서 어제 주총에서 얼라인이 이겼기 때문에 외부 감사가 이제 지금 얼라인의 사람으로 승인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매출의 6% 수준의 인세가 지금 이 라이크 기획으로 들어가고 있던 건데 이거부터 지금 들여다보겠다고 해서 아마도 이것 때문에 SM이 지금까지 어떤 저평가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고쳐진다고 한다면은 시장에서 다시 한번 재평가를 받을 것이다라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SM 관련주를 좀 말씀드리는 거고 그런 부분에서 SM 가치 상승이 좀 기대가 되는 건데요. SM은 지금 최근에 보시면 아마 SM 주주도 아실 겁니다. 어떤 의결권을 위임하면은 그 걸그룹 에스파 멤버의 카리나 친필까지 준다고 하면서 어떤 좀 상당히 많이 노력을 해왔는데 어쨌든 이번에 그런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져서 지금 이 부분을 들여다본다고 한다면은 이 SM의 어떤 그 저평가가 좀 많이 나을 수 있는 모습 나오고 있고요. 그런 것도 SM 올라오고 있는 건데 오늘은 SM보다는 SM으로 인해서 지금 좀 같이 또 저평가를 받고 있던 그런 계열사 하나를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M과 관련한 SM 계열사.
네.
그러면은 굉장히 한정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몇 개 없죠.
어떤 종목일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현덕이 덕분에 종목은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SMCNC죠.
예, SM그룹의 이제 예능 프로그램을 좀 담당하는 그런 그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알고 있는 웬만한 예능 프로그램은 여기서 만들었습니다.
네.
제가 좀 이따 좀 말씀드릴 건데요. 예능 같은 어떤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떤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연예인, 예, 매니지먼트라는 회사인데, 매출 비중을 살펴보면 이제 광고 대행이 68%고요. 콘텐츠 제작이 13%인데 아마 콘텐츠 제작은 더욱더 높아질 걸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 대주주가 SM스튜디오스가 29%고 2대 주주가 SK텔레콤이 지금 그 2대 주주인데 역시나 SMCNC도 유통주가 44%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대주주가 50% 갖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품절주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SM의 저평가 해소가 되면서 관련 SM 계열의 기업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는 거고요. 지금 SM이 이제 최대 주주 1인의 어떤 그런 지배구조 중심에서 탈피를 하기 때문에 아마 이제 시장에서 외국인도 굉장히 좀 세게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실제 OTT 미디어 플랫폼 예능을 접수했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많은 어떤 예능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슈가맨도 뭐 여기서 만든 거고요. 그다음에 효리네 민박도 여기서 만들었고 짠내 투어, 그다음에 지금도 좀 잘 반영되고 있는 놀라운 토요일, 이런 어떤 다수의 어떤 예능 콘텐츠를 제작하면서 일단은 뭐 콘텐츠 왕국으로 좀 불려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SM 그룹의 어떤 글로벌 네트워크, 그다음에 이제 소속 아티스트들이 글로벌 인지도가 높다 보니까는 그런 그 아티스트를 활용해서 많은 제작을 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 상당히 지금 그 콘텐츠 쪽에서도 어떤 많은 성장성이 있는 건데 이 SM의 어떤 1인 지배구조, 요것 때문에 못 가던 부분이 있거든요. 요게 해소가 되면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차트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차트 보시면 최근에 어떤 매물대가 있었는데 그 매물대를 다시 한번 돌파하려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아직 돌파 안 했기 때문에 돌파하기 전에 매수 관점 보는 거고요. 일단은 목표가를 6,500원까지 먼저 말씀을 드려보고 손절가는 4,800원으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M시언스입니다. 목표 주가 6,500원, 손절 가격은 4,800원 제시해드렸어요. 오늘 이렇게 두 종목 소개해드렸고요.
네.
사실 저희 채팅방에 컴투스홀딩스에 대해서 리뷰해달라고 해주신 분이 계셨는데 저희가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네. 네.
혹시 뭐 무료 방송을 통해서 짚어볼 수 있을까요?
네, 4월 달에 게임주에 대해서 지금 큰 게 하나 있거든요.
네.
그거를 제가 지금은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4시 무료 방송에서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요. 지금 게임주도 궁금하신 분들 4시 무료 방송 오시면 될 것 같고 reopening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지금 이 종목들이 좀 많이 좀 죽어 있었는데 그 종목들을 조금만 가려내신다고 한다면은 충분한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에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4시 무료 방송에서 유튜브에서 최현덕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4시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저희가 또 궁금한 종목 다음 주에 시간이 나면은 리뷰 충분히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